안녕하십니까, 유에이치디 프로입니다. 오늘 소개할 동영상은 얼마 전에 그 소개드린 칠 인치 이십 배 줌 카메라에 대해서 간단하게 스펙 설명을 하려고 합니다. 저희 모델명을 생각하려고 하면 일 시리즈는 돔카메라고 이 시리즈는 mini bullet입니다. 삼 시리즈 big bullet 사이즈고요. 칠 인치 같은 경우는 칠공이, 뭐 칠공일 진행되는 제품이니까 이 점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우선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칠공이 피티 파이브, 파이브는 오메가겠죠. 그리고 이십 배 줌에 대한 카메라고요. 저기 소니 스타빅스 센서, 여기 삼삼오, 아이맥스 삼삼 센서가 있어서 야간에도 충분하게 칼라로 잘 나오는 부분이 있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는 어느 정도 엔브이알하고 꽂으면 바로 영상이 나오도록 어, 커스텀을 해놨습니다. 그리고 전에 영상에 넣는 것처럼 이 암페어 케이씨 인증되어 있는 아답터가 들어가 있고요. 피오이는 이십 와트를 먹고 있는데 아이알 가시거리가 어, 백이십 미터에서 백육십 미터가 가기 때문에 를 사용하시는 걸 권장합니다. 광학 줌 렌즈 이십 배 줌, 어, 방수 방지는 아이피 육십육입니다. 아이피 육십오는 생활 방수, 대다수의 아이피 카메라는 육십육, 그리고 물을 일 미터 이상 넣는 거는 아이피 육십칠이죠. 뭐 외관도에 대한 부분 참고해서 잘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제품의 사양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미지 센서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센서를 사용하고 있고요. 모든 저희 제품은 오메가의 해상도를 지원하고 있습니다. 초저조도 룩스에 대한 부분이 좀 많이 좋은 편입니다. 아이알이 안 켜져 있을 때는 영 점 영일 룩스, 뭐 디더블유디알이 들어가 있고요. 뭐 초점 렌즈에 대한 스펙은 사 점 칠 밀리미터에서부터 구십사 밀리미터 렌즈가 들어가 있습니다. 그 high power 엘이디는 근거리용 네 개와 원거리용 네 개가 있어서, 어, 근접하에 있을 때는 그 근거리용 네 개가 그 엘이디가 켜지고요. 줌을 멀리 당기거나 이랬을 때는, 어, 여덟 개가 다 켜지는 부분이 있습니다. 어, 주야간 모드는 뭐 다른 카메라들과 동일합니다. 자동, 컬러, 흑백, 스케줄 모드 이런 식으로 지-, 진행되어 있고요. 압축 코덱은 에이치 이육사 그리고 이육오 이 구분되어 있습니다. 전송 속도는 일에서부터 삼십 에프피에스라고 되어 있는데 오메가로 설정했을 때는 십오 프레임으로 되어 있고요. 스트림 같은 경우는 듀얼 스트림이고요. 메인 스트림과 서브 스트림이 있습니다. 네트워크 환경은 뭐 텐백이겠죠. 기본적인 이벤트 동작의 부분은 움직임 감지, motion detection. 이 제품 같은 경우는 녹화기하고 이벤트 알림이 되고 있다. 어, 낙하 시험을 했을 때는 무게가 있는 제품은 영 점 오 미터에서 낙하 시험을 하고 있는데 이상 되는 곳에서는 충격을 받으면 안 됩니다. 그리고 동작 온도에 대한 부분은 마이너스 삼십오 도에서 육십 도까지 동작 온도 스펙이고요. 서지는 이 킬로볼트입니다. 케이씨 인증 저희 유에이치디 프로에서 직접 받았고요. 무게는 이 점 오 킬로그램. 네, 간단하게 스펙에 대한 부분을 설명을 했고요. 다음은 영상에 대한 부분, 어저께 씨엠에스 프로그램에서 밤에 만진 부분입니다. 플레이백으로 뭐 주간 영상은 다 동일하다고 생각하시기 때문에 플레이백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이 시간대는 지금 저녁, 어, 이십삼 시 오십육 분 정도 되는 시간이고요. 어, 제가 이게 임의적으로 동작을 좀 해봤습니다. 사공삼이라는 이 제품의 부분과 칠공이 제품하고 똑같은 모듈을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이 점, 어, 참고해서 영상을 봐주시면 됩니다. 제가 강조하고 싶은 부분은 열두 시에서 우리가 영상을 이렇게 비켜서 봤을 때 스타빅스 센서를 쓰다 보니까 이 색감에 대한 구현이나 더 좋은 부분이 있습니다. 네, 이상 유에이치디 프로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